북괴군은 보병 5개 사단과 전차 1개 사단으로서 대구에 대한 구심 공격을 개시했다. 이에 맞서 싸운 아군의 병력은 왜관 이남의 낙동강변에 포진한 미 제1기병사단과 그 상류에서 방어한 한국군 제1사단과 제6사단이었다. 왜관 방면에서 있었던 적 제3사단의 공세는 집요하기만 했다. 8월 13일부터 각지에서 산발적으로 가해오는 적의 공세에 미군은 궁지로 몰리게 됐다. 8월의 공방전 가운데서도 가장 처절한 격전이 불꽃을 튀기고 있을 때 4만 명의 적군이 왜관 서북방에 집결 중이란 정보가 들어왔다. 8월 16일 12시 B-29 98대가 왜관의 하늘을 새까맣게 뒤덮었다. 이른바 융단 폭격이라는 무시무시한 대폭격이 시작된 것이다.
폭탄이 투하된 사방 6km 이내는 모두 초토화됐으며 이 융단 폭격은 적의 사기를 꺾어놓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주었다. 미군으로부터 치명타를 얻어맞은 북괴군은 생포한 미군 포로를 잔인무도하게 학살함으로써 패배의 분풀이를 대신했다. 적이 후퇴한 진지에는 두 손이 뒤로 묶인 채 무참히 학살된 미군의 시체가 여기저기서 발견됐다. 적의 전력 소모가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것은 포로들의 모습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었다. 이 무렵에 잡힌 북괴군 포로는 철없는 어린 소년들이 대부분이었다.
여기 우리 방어 정면에 들어댐빈 것이 인민군 3개 사단이 왔어요. 그러면 아까 우리 홍 선생님도 얘기했지만은 우리 병력은 1개 중대가 80명밖에 안 됐다고 했죠? 사실은 인민군들은 1개 사단 병력이 가령 10,000명이 정규 인원이다 하면 그놈도 1개 사단은 15,000명은 되거든. 왜 그러냐 그러면은 우리 한국의 침공에 들어와가지고 16살, 17살 되는 데서부터 20세 미만 되는 거 전부 의용군으로 잡아갔어요. 전부 잡아다가 의용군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낙동강을 건너오는데 그 의용군들은 뭐냐 그러면 그때 병명이 와샤부대예요. 와샤부대. 그러니까 앞에서 그 총들은 인민군들은 뒤에서 엄호사격하면서 그 앞에 의용군들은 와 하고 소리만 지르는 거예요. 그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위 이내 지은 수를 덤벼드는데 그것을 여기서 총탄으로 막은 거죠. 근데 우리가 그 삼구리 꽃지를 점령해가지고 나흘 만에 점령해가지고 올라가 보니까 밤새도록 수류탄이 우리한테 날라왔는데 그러니까 목이 더 말랐죠. 이 수류탄 먼지가 답쓰면은 이 얼굴이 제 얼굴이 아니에요. 새까맣게 흙먼지 뒤집어서 눈만 반짝거리거든. 근데 밤새도록 수류탄을 맞다가 새벽에 예명 공격해가지고 올라가서 고지 점령하고 보니까 핫집안생 철사라는 게 저리 굵은 거, 굵은 철사. 핫집안생 철사로 이걸 묶었어. 다리 묶어가지고 이따고 소나무가 있는데 소나무에다 매놨어요. 세 놈을 말이죠. 그리고 앞에다 수류탄만 갖다 쏴준 거예요. 그럼 그때 인민군들 수류탄이 뭐냐 그러면 우리나라 수류탄을 주먹에 딱 쥐면 소나기 차는 그거죠. 걔들은 자루가 달려요. 자루. 자루가 달려요. 그럼 자루를 들고 그냥 흔들다가 던지면 우리 수류탄 30m 가면 그놈들 던지는 거 70m 나와. 예? 또 산꼭대기에서 아래로 던지니까 더 멀리 오죠. 우리는 아래에서 위로 던지니까 아만 던져도 멀리 못 가. 이런 악조건하에 싸웠단 말이에요.
당시 보급품을 민간인들이 해줬는데 우리 군인들이 보급품을 날릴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전부 참 국민들이 애국심에서 그걸 전부 날라줬는데 날라오는 것이 그 사람들은 거기 파격폭탄들 떨어졌기 때문에 아주 위험한 상황이 많았거든요. 거기서 부상당한 사람도 많아요.
네,
그러나 우리 전방에서 부상당한 사람 한 사람 있으면 세 사람이 내려와요. 왜냐하면 팔 양편이 피군이.
네, 네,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 보급품 운반한 사람들도 역시 우리 상인 군인들을 상인 병사를 자꾸 운반했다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한 번 총 쏘고 죽어도 좋다. 그런 말을 하더라고. 그거 볼 적에 참 군인, 그 민간인들이 그 당시에 그 충성심이라는 건 이루 말할 수 없지. 그러니까 그걸 생각할 적에 아하, 우린 젊었기 때문에 총을 쏘지만 이 사람들은 시골에 있기 때문에 총을 못 들어봤단 말이야. 그게 밥만 나르고 희생한 것이 많아요. 이런 거 볼 적에 참 여기서 이 다부동 사람들이 많은 고생 많이 했어요.
차량이 지나는 것은 이것은 최근에 됐지만은 저 앞에 그 철교가 두 개 있거든.
네, 네.
근데 저 철교가 이 경부선으로서는 이 낙동강을 지나는 이것이 그 첫 번 관문이거든. 그런 의미에서 이것이 아주 중요하고 또한 이 인도교가 단지 철교도 파괴됐지만은 이것을 파괴함으로 말미암아 적의 이제 그 대군, 전차, 뭐 포병 이런 이것을 갖다가 도하하는 그것을 지연 내지 저지하기 위해서 이것을 폭파했단 말이에요. 하고 이 일대에는 주로 미군 제1기갑사단이고 요 아래에서 적한 이 남쪽 저 그 마산에 이르기까지 미군 제2사단, 미군 제25사단, 미 해병연 여단 등이 낙동강을 연해서 쭉 방어를 했다. 만약에 이러한 천연의 장애물이 없었던들 이 부산 교두포는 성립되지 않았지 않겠느냐 하는 그것이 생각이 되고, 이 왜관에서 이 대구를 지향하는 부대가 이제 저기 주력을 이리 지향을 했댔는데, 이것이 왜 저쪽으로 돌기 시작했느냐 하는 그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당시 미군 부대 정면에는 화력이 강해서 이걸 돌파하기 어렵고, 그 다음에 한국군 부대는 화력이 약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한국군 부대에 이제 덤벼들었다. 그 다음에는 이 수중교가 여기서 북쪽에 있기 때문에 이 한국군 제1사단 정면이 4개 사단, 우리는 1개 사단 병력에 포병도 별로 시원치 않은데 저기 4개 사단의 병력을 가지고 이 좌선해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갔다. 거기에 이 제1사단이, 한국군 제1사단이 그 고전한 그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또 동시에 이 왜관, 그 다음에 다부동 저 칠곡을 해서 대구로만 이제 적의 공격이 성공됐더라면은 저기 8월 15일에는 대구 부산을 점령할 수 있었다 하는 그러한 당시.
왜관과 다부동 공략이 실패로 돌아간 후 마지막 남은 안간힘을 모아 적이 총구를 돌린 것은 영천이었다. 당시 영천 전투지구를 시찰한 이승만 대통령. 이 방면은 유재웅 장군의 2군단이 방어를 맡고 있었다.
북괴군이 최후 발악을 한 9월 공세 때 낙동강 전선은 여러 곳에서 아슬아슬한 위기를 겪었지만 그 으뜸 가는 것이 바로 영천 전투였다. 북괴군은 독전대를 동원해서 기사회생을 위한 비상수단을 취했다. 즉, 명령 없이 후퇴하거나 돌격을 주저하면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들이 살기 위해서는 돌격해서 구축하는 외에 달리 방법이 없었다. 한국군이 몸짓하며 한 발짝 물러선 것도 이와 같이 가공할 적의 위세 때문이었다. 9월 6일 영천이 적에게 실함되자 대구와 경주가 당장 위기에 처했다. 영천이 실함되자 8군은 낙동강 교두보를 포기하고 일본으로 철수하려고 계획했을 만큼 절박한 상황이었다. 영천 남쪽의 여러 골짜기가 북괴군 15사단이 괴멸한 땅이다. 적은 마지막 남은 한 방울의 전력마저 소진해버렸다. 영천 대회전으로 불리우는 9월의 최대 위기는 드디어 지나간 것이다.
이 전투 기간 중에는 일기가 고르지 않아 미 공군의 도움도 별로 받지 못하고 거의 한국군 단독으로 적을 물리쳤다는 것이 전사에는 높이 평가되고 있다. 워커 사령관은 영천 대회전의 전공을 총지휘한 유재웅 장군에게 본 전쟁에 있어 최대의 전과를 보여주었다고 격찬에 마지 않았다.
근데 영천 전투 때 어떻게 했었어요?
예? 영천 전투대요.
예.
한번 보십니다.
그때 이게 계셨어요?
예.
그때 어땠어요?
그때 뭐 좀 복잡해집니다.
<laughs> 전쟁에 참가하진 않았어요?
모해집니다.
어? 못했어요?
모했어요. 예.
이거 혼났죠?
예.
어? 살아난 것만 해도 다행이다. 어?
예.
예. 민군이 커다란 그 가호를 한 것이 뭐냐 같으면 이 영천 시내에 들어오면 반드시 이 전술적인 요지인 이 영천 후방에 있는 이 산을 갖다 점령하고 난 뒤에 영천에 입성해야 되는데 이 산은 그대로 놔두고 그대 영천 시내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 19연대인 2개 대대는 적이 역에 점령하고 있으라 하고 공격을 시작을 했는데 와서 보니까 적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무혈로서 이 산을 갖다 점령하게 된 겁니다. 이제 그것이 하나 우리가 함께 중요한 그 이익이 있었고 적으로서는 전술적인 요지를 갖다가 점령을 하지 않고 영천 시내에 들어왔다는 거. 그것이 적으로서는 치명적인 이 가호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뒷날 아침에 적이 그때 들어올 적에는 전투부대만 들어왔지 군수지원부대, 포탄이든지 그 탄약이든지 이런 거는 후방에 따라왔습니다. 그것이 이 19연대 1개 대대에 의해서 완전히 이걸 갖다가 전멸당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영천 시내에 들어온 이 적들은 완전히 총만 포만 가지고 있었지 탄환이라든지 그타 그 군대에 대해서 이 전투를 할 수 있는 탄약 같은 건 전혀 갖고 있지 조금밖에 갖고 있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결국 안강에 있는 그 부대 주력을 가지고 바로 영천을 찔러가고 그 다음에 대구로 가는 거의 그 15사단의 중요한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영천 전투에서 15사단은 저 금호고개 넘어가는 저 고개를 한 사람도 넘지를 못했습니다. 만일 넘어서 15사단 주력이 대구로 들어갔다 같으면 우리 낙동강 방어선 그 전투사가 전혀 달라졌을 기고 또 대한민국 이 운명도 전혀 달라지지 않았는가 그리 나는 생각합니다.
그때 저기 같이 종군한 저기 분 친구분들 중에 몇 분이나 지금 현재 살아 계십니까?
지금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때 참전한 사람들 다 전사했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 능선에서 오후 4시쯤 되고 올라갔는데 아침 9시에 보니까 7명이 얘들 뭐야 내 눈을 못 깨게 했어요. 그대로 죽어버렸어요.
죽어버리고.
그래 그 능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한 일주일 가는 거예요.
9월의 마지막 공방전이 끝난 뒤 전장엔 짧은 휴식이 찾아왔다. 전쟁 초기에 미군은 두 개의 적과 싸워야 했다. 하나는 북괴군이고 다른 하나는 찌는 듯한 더위와 물이었다. 이제는 그 모든 것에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국군을 따라 남으로 낙동강 교두보 안에 몰려든 피난민들. 대구로 왔던 피난민들은 전선이 급박해지자 부산까지 내려갔다.
불안한 전선 소식에 귀를 세우면서도 하루하루 절박한 삶의 끼니를 이어가는 피난 생활. 전쟁이 일어나면 불쌍한 것은 아이들과 부녀자들이라 했다. 바닷바람에 찌든 피난민촌을 찾아온 이 대통령. 이들에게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것이 승전의 소식 말고는 또 무엇이 있겠는가.